성원이 되었으므로 이천이십오 년도 제이 차 윤리특별위원회를 개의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의사일정 결정의 건을 상정하겠습니다. 제이 차 윤리특별위원회 의사일정은 배부해드린 안건과 같이 오늘 하루로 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안건 상정에 앞서 위원의 제척과 회피에 관한 사항에 대하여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속초시의회 윤리특별위원회 구성 등에 관한 규칙 제팔 조 제일 항에 따라 위원은 윤리심사 또는 징계 자격 심사에 관한 사항과 직접적인 이해관계가 있거나 공정을 기할 수 없는 현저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위원회의 심사에 참여할 수 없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징계 대상자인 위원은 위원회 심사에는 참여할 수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다만 본 위원장이 필요한 경우 사실 확인과 질의응답을 위해 동규칙 제사 조에 따라 사전에 출석 요구서를 송부하였으며 이에 대상 의원께서 출석 대기 상황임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속초시의회 회의규칙 제팔십삼 조 징계에 관한 회의는 공개, 공개하지 아니한다는 규정에 따라 지금부터 비공개 회의로 전환하여 진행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지금부터 비공개 회의 진행을 선포합니다. 방송장비 조정을 위해 잠시 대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얘기했던 게?
그럼 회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의사일정을 모두 마쳤습니다. 성실히 안건 심의에 임해주신 동료 위원님들께 깊이 감사드리며 이천이십오 년도 제이 차 윤리특별위원회 산회를 선포합니다.